오늘도 전국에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연일 계속된 무더위로 대구에는 폭염 경보가 발효됐는데요. 대구시가 무더위 쉼터 운영에 들어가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연일 계속된 무더위로 대구에 폭염 경보가 발효된 가운데 대구시와 여덟 개 구군이 폭염 대비에 안간 힘을 쓰고 있습니다. 대구에서는 노인시설과 주민센터, 금융기관 등 전역에 걸쳐 구백구십삼 곳에 무더위 쉼터가 마련돼 운영되고 있고, 대구도시철도공사는 이달부터 일, 이 호선 쉰아홉 개 전 역사 대합실에 무더위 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낮에 더울 때는 열한 시에 세 시 사이에 활동을 삼가하시는 게 좋으시고요. 만약에 활동을 꼭 하셔야 되는 것 같으면 중간중간에 수분을 많이 섭취하시고 한 시간마다 휴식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대구소방본부는 지난달부터 온열 손상 환자의 전문적인 응급처치 및 인명피해 최소화를 위해 폭염 관련 구급장비를 비치한 일이구 폭염구급차 마흔다섯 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대구소방본부는 폭염특보가 발령됐을 때는 기온이 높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시원한 장소를 찾아 더위를 피해야 한다며 특히 노약자들은 주변 온도에 대한 대처하는 신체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.